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이번에 업데이트에 관한 질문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 때 재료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드래곤하트도 이렇게 불의 정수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밑에 총을 만드는 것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다시 정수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0개나 필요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불의 정수라고 하니까 바로 뼈를 이용해가지고 뽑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그렇게 얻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의 정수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얻는 방법은 이 드래곤 헌터에서 얻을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hunt라고 있습니다. hunt를 누르게 되면은 퀘스트를 주게 되는데요. 퀘스트는 총 3가지입니다. 지금부터 3가지 퀘스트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우선 퀘스트 하나입니다. 히드라 아일랜드에 있는 히드라 엔포서스를 처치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어를 잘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따라오셔야 되고요. 우선 이거는 처치캐입니다. 3명을 처치하게 되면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저 멀리에 있는 친구들이에요. 여기에 퀘스트는 총 3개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상당히 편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쪽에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히드라 엔포서스라고 있죠? 한 대 때리고요. 두 대 때리고요. 여기까지 싹 세 대 때리고 모아줍니다. 그리고 공격을 하면 되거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싸워주면 돼요. 이렇게 처치를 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다 오시고, 자, 일로 오시고 빠바! 금방 처치합니다. 3명 정도만 처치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처치를 하게 되면은 바로 정수가 나오는데요. 정수 떠다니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3명을 처치하게 되면은 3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 때문에 빠르게 먹어야 돼요. 이왕이면은 속도가 빠를 때 드세요. 2개 먹었고요. 저 하나는 다시 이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먹으시면 좋습니다. 이쪽으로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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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 야, 어디 갔어? 아, 글로 숨으면 어떡해. 오케이, 이렇게 3개 완료됐고요. 그럼 다음 퀘스트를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퀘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주셔야 되는데요. 퀘스트는 총 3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퀘스트 하나를 클리어했습니다. 그럼 다른 퀘스트는 어떤 퀘스트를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가자. 아, 뭐야 뭐야. <laughs> 아이, 깜짝 놀라라. 여기에 또 올라가서 이번에 두 번째 퀘스트 가자. 가보자. 또 아까 그 dragon 친구한테 가주면 됩니다. 안쪽에 있는 친구죠? 여기 dragon hunter한테 가서 또 hunt를 누르게 되면은 다른 퀘스트를 줍니다. 보시면 이번에는 10개의 나무를 파괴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개의 나무 파괴하는 것도 쉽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가서 파괴하면 되거든요. 이쪽으로 와서 잘 보세요. 여기서 여기 있는 나무들을 다 파괴하면 됩니다. 가자! 이렇게 돌아가서 파괴하면 컴플리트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불이 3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은 퀘스트 하나당 총 3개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럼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먹고요. 이렇게 또 먹고요. 그 다음에 아, 또 도망간다. 그러면 미리 들어와서 어딨어? 야야, 어디 갔어? 일로와! 3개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퀘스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가 3개가 번갈아 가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번이 마지막 퀘스트고요. 요것도 상당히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요렇게 불의 정수를 모으시면 되는데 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얻으셔야 돼요. 마그넷을 얻을 때에도 필요합니다. 이번에 보시면은 세 번째, 바로 Venomous Assailants를 처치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따라오세요. 여기에 있는 친구들을 처치하면 돼요. 아까처럼 똑같이 가다가 이번에는 저 언덕 위에 있는 저 친구들을 처치하면 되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입니다. 여기 하나 쳐주고요. 일로와. 또 이쪽 와서 둘 쳐주고요. 또 여기 있는 애까지 이렇게 셋을 처치하면 되는데요. 이왕이면 모아서 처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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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내려오면 안돼. 야, 내려오지 마. 아, <laughs> 내려오면 이건 힘들어져. 내려오면 모아서 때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처치를 하면 됩니다. 이게 모여 있어야 되는데 안 모여 있고, 아, 좀 애매하네. 안 좋거든요 이러면. 우와, 아파, 아파, 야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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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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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여기 처치하자마자 나오는 거 보이시죠? 마지막 한 명 더 빨리 처치할게요. 요렇게 이제 처치를 하게 되면은 나와 있죠? 요렇게 세 개가 떠다니는데 저거는 유인해서 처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거는 유인해서 먹는 게 좋아요. 이쪽으로 와라. 와줘라. 그럼 여기서 이제 달리기만 빠르면 쉽게 먹을 것 같은데 은근히 먹기 어려워요. 이게 은근히 먹기가 이렇게 까다롭습니다. 막 도망가서, 아, 장난 아니에요. 이러다가 사라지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이게 다 사라져가지고 조금 답답하거든요. 어디 갔어? 야, 빨리 와봐. 이렇게 올 때 와, 아, 안돼. 먹자. 먹었다. 하나 먹고요. 떡으로 이동해서 우와, 아, 안돼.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퀘스트가 반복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불의 정수를 얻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불의 정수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